쫄래한다. 근무 끝났다. 오빠 왔어 보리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기다렸어? 아이고 아이고, 들어가 들어가. 오빠 왔어. 아이고. 와, 보리 보리. 이게 이뻤어. 뭐 했어? 아이고. 보리보리 아이고 아이고. 어? 이쁘니. 이쁘니. 잘 있었어? 집 잘 지키고 있었어? 맛있는 거 안 훔쳐 먹었지? 응? 뭐 훔쳐 먹으면 안 돼. 보리보리. <laughs> 아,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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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아이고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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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꼬리 흔드는 거 봐. <laughs> 꼬리 흔드는 거 봐. 이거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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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이쁘니. 잘 자고 있었어? 잘 자고 있었어? 머리 좀 눌린 거 같은데? 잘 있었어? 보리 빵! 보리 빵! 빵빵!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맨날 오빠 껌딱지지 우리 보리. 오랜만에 보리 냄새나 맡을까? 와, 진짜 보리 냄새, 발냄새. 완전 중독성 쩔어. 너도 맡아볼래? 어때? 장난 아니지? 보리 발냄새. <laughs> 물개 같네. 하얀색 물개. 이쁘니. 보리야, 너는 눈이 너무 예뻐. 눈이 너무 예뻐 우리 보리. 오빠 돈 많이 벌고 왔어. 돈 많이 벌고 왔어 오빠가. <laughs> 토끼 같기도 하고. 액션 토끼다. 보리 토끼다. 오빠 손. 손 줘봐. 아, 이뻐. 손. <laughs> 아, 이뻐. 너무 이뻐. 얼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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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얼굴. 아, 이뻐. 하이파이. 돈 많이 벌었으니까 하이파이. 아, 이뻐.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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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<laughs> 이쁘니, 이쁘니, 이쁘니. 이뻐. 꼬리 계속 흔들고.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. 귀여워. 귀염둥이. 보린 너무 예뻐.